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언제나 이 순간을 잊지 않을게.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을 잃어가지 않게. Cause your love is so sweet, you are my everything. 첫날 밤에 난 꿈에 젖어 하는 말이 아냐, 난 변하지 않아. 오직 너만 바라볼 거야. Ooh, you light up my life, you're the one in my life. 내 모든 걸 다 잃는데도 후회하지 않아. 오직 너를 위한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라일락 꽃향기 맡으면 잊을 수 없는 기억에 햇살 가득 눈부신 슬픔 안고 버스 창가에 기대 우네. 가로수 그늘 아래 서면 떠가는 듯 그대 모습 어느 찬비 흩날린 가을 오면 아침 찬 바람에 지우지. 이렇게도 아름다운 세상 잊지 않으리. 내가 사랑한 얘기 여위어가는 가로수 그늘 밑 그 향기 더한데 우, 아름다운 세상 너는 알았지 내가 사랑한 모습. 우, 저
아주 소중한 분입니다. 그래서 이십 주년 행사 때 저희가 또 감사패도 받으셨죠. 우리 연세대 팔 학번 이상근 선배님 자리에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이화여대 팔 호학번 홍현주 선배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안 오셨어요? 아까 오셔서 방명록 봤는데? 네, 그분과 이상근 선배님이 부부십니다. 네, 십이팔을 열렬히 사랑하시는 부부십니다. 십이팔을 통해서 만났다 이런 그랬던 것 같은데 맞죠? 투쟁 속에 싹튼 사랑이라고 <laughs> 그렇습니다. 그 다른
활동들을 이어나가고 있는데요. 이 한미 에프티에이 문제 관련해서 공부를 하면서 어, 많은 것을 고민하고 학-, 어, 친구들이 분노를 많이 느꼈습니다. 어, 아직까지도 십이팔 항쟁에서 외쳤던 반외세, 반독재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어, 여전히 우리 삶을 어, 배워야겠다는 생각도 한편으로는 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눈물도 조금 났는데요. 어, 지난날 우리가 어, 전두환의 정권의 폭압에 맞서서 이 건국대에 전국에 있는 대학생들이 모여서 이 문제를 반드시 해결하자, 우리의 힘으로 해결해 나가자라고 목소리를 외치고 사흘 밤낮을 학교에서 농성을 했던 것처럼 여전히 이 이천십일 년의 대학생들도 우리의 문제에 당면해 있고 매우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지난 상반기 때 선배님들 저희 반값등록금 투쟁하는 모습들 보고 기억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자리에 오늘 연행됐던 친구들 그리고 저도 있었습니다. 아직도 후배들이, 어, 이 우리 사회의 불의와 아직 진전되지 못하고 있는 이 사회 민주주의